초록이 형 저거 뭐예요?
뭐가?
저거 뭐예요 저거?
뭐가?
아니 이거 블루투스 연결 좀 하려고.
야, 이거 뭐야?
형, 형 거 되지 않아요 그거? 아니 블루투스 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그거.
이거 내 거 아닌데?
켜졌습니다.
우와! 예!
아니 이거, 이거 노래를 못 듣구나. 끄고.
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연결됐대잖아!
꺼집니다.
아 다른 사람 거 연결됐네. 이게 하는 법을 몰라가지고.
너는 왜 맨날 똑같은 옷 입고 다니냐?
아니 축구 하잖아요.
축구할 때 입고 나오는 거야 맨날?
<laughs> 형은 왜 빨간 거?
<laughs> 아니, 나는 이게 옷이 편하니까.
아니 저는 축구,
단벌 신사잖아 나는.
아 저는 축구를 하잖아요. 축구를.
알아서 축구 하는데 난 축구 안 한다고 지금 뭐 나 매기는 거야?
아니 축구 할 때만 이 옷 입는 거잖아. 오늘 축구 경기 있어요, 경기.
아, 무슨 경기인데?
그냥 그 간만에 FC라고.
야, 경기 일으키기 전에 조용히 해. <laughs>
아니 그냥 할 얘기 있어서 그래요. 떡 드시면서 얘기 좀 드세요. 얘기 좀 들어주세요. 아니 앉으시라고요.
이거 뭐야?
아니 이거는 제가 요즘 그냥
나 소질 있냐?
아니
아이씨, 형한테 버르장머리 없이.
아니 앉아주세요. 좀. 아니 다름이 아니라
와, 이거 아프다 성훈 이거. 와.
제가 요즘 좀 형들한테 버릇없게,
야, 이발 좀 해. 머리 왜 이렇게 길어?
아니
야, 여기 두 발 자유 아니야 상만아. 여기 사무실 오는 순간 일단 머리 1mm, 3mm로 가야 돼.
유전이에요, 유전.
야, 그럼 난 유전인데 너 나 비하한 거야?
유전이라고, <laughs> 유전이라고요. 아니 그러니까 뭐 아니
그러니까 우리 집안은 대머리 집안이라는 거야?
그게 아니고 제가 형들한테 항상 버릇없게 하고 뭐 형들 이렇게 뭐
그럼 그게 아니면 뭐야? 아, 그럼 오지 마. 너 안 오면 버릇없게. 예.
형들 버릇없게 하고 형들한테 그리고 장난도 치고 형들 돈도 많이 쓰고 그냥 생각해보니까 반성이 되더라고요.
아, 반성문 써와.
아니 그 카톡으로 이따 보낼게요. 다름이 아니고
자필로 써와.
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.
알았어, 얘기해. 알았어, 얘기해.
네.
이거 뭐야?
이게 아니 이게 장난친 거고.
장난이 좀 심해.
아 죄송해요. 같은 정씨잖아요.
어떻게 형 앞에서 이렇게 양쪽으로 손가락을, 가운데 손가락을 들어?
아니 이거 그 제가 가운데 손가락이 좀 이뻐가지고 다름이 아니고.
네일 아트 해?
아니요 제 손 자체가 이쁘잖아요.
아, 내가 왜 맨날 네 얘기를 이렇게 들어주고.
아니 뭐 진대 아니에요 이번에는.
진대가 뭐야? 그럼 이긴대?
아 진지한 대화. 아이고.
아, 그걸 진대라 그래?
예. 진대인데, 아 진대가 아닌데, 집중해. 형 후회하실걸요? 지금 제가 또 어떤 걸 해줄.
제가 어떤 걸 해드릴 줄 알고.
아, 그러니까 뭐 해줄 건데?
아니, 해준다는 게 아니고
뭘 해주려고 하는 거야 지금?
해주려고 하는 건 아니.
뭔데?
항상 형들 괴롭히기만 하고 뭐 장난치고 형들 돈이나 쓰는 좀 그런 못되고 뭐 그런 놈이지만 오늘은 그냥 형님 스타벅스 기프티콘 하나 보내려고요.
보내고 얘기해.
농담하는 거 아니에요.
농담이잖아.
농담 아니에요.
에이, 그만해.
진짜 보내.
재미없어. 야, 많고 많은 쿠폰 중에 왜 하필 스타벅스야?
그럼 다른 거 보내드릴까요?
비싼 건데. 아, 아니, 스타벅스고. 진짜 보내줄 거야?
네.
진짜야? 형 이거 받아도 돼?
받으세요. 아니 뭐.
에이, 어떻게. 에이, 그래도 아무리 내가 커피 좋아하고 동생 돈 갈취하고 이래도 이거 받아도 돼?
아니. 받으셔도 돼요. 제가 아무리 쓰세요.
아니, 이거 형 써도 돼?
쓰라고 드린 거죠. 그러면 제가 아니 커피를 꼭 한 번은 해드리고 싶었어요. 왜냐면 제가 형한테 커피 30잔도 시켰잖아요. 기억하시죠?
생각해보니까 열받네? 더 보내.
그러니까 일단은 드시면 제가 월급 나오면 또 드릴 테니까.
야, 뭘 자꾸 보내는 거야?
그건 제가 <laughs> 아닌데요.
아, 너 아니구나.
네.
어. 나한테 바라는 게 뭔데?
없어요.
에이!
바라는 거 없어요, 진짜.
에이!
그냥 앞으로 더 끈끈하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, 또 저희 누나 사회 봐주시잖아요, 결혼식.
너 누나 때문에 보는 거 아니야.
<laughs> 아니 그건 아는데,
나 친구가 거기 결혼해서 보는 거야.
그러니까 스타벅스 잘
그걸 마치 너 때문에, 너희 가족 때문에. 그치, 우리 다 가족이니까. 가장 맛있는 족발.
네. 아니 형님 그거 잘 쓰시고.
씨발, 이건 뭐야?
<laughs> 아니 이거 래퍼 요즘 연습해가지고. 그러니까 아무튼 잘 쓰시고.
나 써도 되냐고, 진짜로. 지금 다시 한번 물어볼게.
아 진심
후회 안 해?
후회 안 해요 저는.
후회 안 하지?
아 전 형한테 진짜.
그럼 나 써도 되는 거지?
예.
너한테 안 미안해도 되는 거지?
아니 기프티콘은 주고 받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형님. 근데 왜 저한테 미안하세요? 제가 형한테 커피 한 잔을 제대로 산 적이 없는데 그냥
나 써?
네, 진짜 써요 형님.
너 후회하지 마.
후회 안 해요. 에이, 안 해요.
진짜 후회하지 마.
얼마나 된다고요.
진짜 후회하지 마.
안 해요. 아니 진짜 쓰라고 주는 건데요 뭘.
나중에 딴 말.
안 해요, 안 해요. 절대 안 해요. 진짜 안 해요. 그러니까 앞으로 좀 더 하고 제가 많이 보내드릴게요, 기프티콘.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. 들어가세요 저.
진짜야?
네, 아 받으셨잖아요.
써?
아 써요. 진짜 괜찮아요 형님.
나 쓴다.
네, 진짜 모자라면 제가 나중에 또 더 보내드릴게요.
써, 진짜로?
네, 쓰라니까요. 얼마나 한다고. 5만 원밖에 안 되는데요 뭘.
이게 왜 절 줘요?
너 어떻게 쓰냐?
아이, 괜찮아요.
써?
예. 아, 제가 선물을 한 건데 그거를 돈으로 주면은 형이 사 먹은 거잖아요.
아니야? 됐어? 니 돈 없다며 요즘에.
아이, 일도 열심히 하.
아니 누나 너 축의금 내고 돈 내고 하면은 너 돈 없는 거 아니야?
아이, 5만 원쯤이야. 제가 형한테 뭐 그러면.
빵 써? 뭐가 이씨.
아니, 그게 아니라.
아니 아니야.
아이, 안 주셔도 돼요. 장난이에요. 아니, 그럼 제가 선물한 게 아니잖아요.
아이 아이 상만아, 형인데 어떻게 그러냐.
의미가 없잖아요. 의미가 없잖아요.
아이씨 받아.
아이, 의미가 없잖아요. 선물한 의미가 아예 없는데.
아이 아유 됐다.
아, 그런 거 안 된다니까요.
아 됐. 일로 와. 이제 한 대 맞아. 근데 깽값으로 줄게 내가. 일로 와봐.
아, 하지 마세요.
자꾸 이거에서 안 되겠어. 일로 와봐.
아니, 이거 뭐 기분 나쁜 것도 아니잖아요.
새끼 집중 잘 시키네.
<laughs> 아니, 형님, 안 주셔도 돼요.
아니야 써. 아 쓰라고! 몇 번을 얘기해야 되냐 내가.
아니, 그러면은 제가 선물한 의미가 없는.
아 그럼 5만원 더 보내. 줄 테니까. 됐지 그러면? 그럼 네가 5만원 선물해 준 거지?
형, 갑자기 왜 그래?
아 그러니까 네가 지금 5만원짜리 스타커 기프티콘 보냈으니까 내가 5만원 줬잖아. 그럼 또이또이 아니야.
그러면.
아 뭐 감동받는 척 하지 마!
아니, 돈을 원래.
가져와 그러면!
아, 돈, 아, 그럼
가져와! 자
진짜 받아도 돼요?
받아! 뭐 위조 스팸 줄 알아 이 새끼가.
어?
맞다니까.
아니, 형, 저, 그럼 선물한 의미가 없는데? 진짜 그래도 돼요, 형?
내 조건 있어.
어떤.
여기 사무실 오지 마.
<laughs> 아무튼 형님, 이거 <laughs> 써도 된다는.
써. 집에 갈 때 포장해 가야지.
형님, 감사합니다, 형님.
아 진짜 뭐 어디까지 챙겨줘야 되냐.
여보세요?
너 어디냐?
누구세요?
<laughs> 내 번호까지 지웠구나. 너 이 새끼 너 그거 취소했더라. 너 나한테 선물 준 거 그거 취소했더라.
형님이 부담 가지시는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취소했는데요.
아니 미안한데 내가 부담 가지니까 내가 5만 원 너한테 줬잖아.
아니,
근데 뭔 부담이야 지금.
아니요, 형님. 제가 지금 축구해야 돼가지고요. 그거 제가 다음에 스타벅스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로.
아니 내가 5만 원 줬는데 5만 원으로 그러면은 그걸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그러니까 그 5만 원으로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, 형님. 형님이 부담 가지셔가지고.
아니 5만 원 다시 돌려달라니까?
아니, 그게 아니라 형님이 5만 원을 저 용돈 하라고 주신 거고, 저는 형님이 부담 가지실까봐 그냥 취소한 거니까.
아니 네가 기프티콘을 보내줘서 내가 기프티콘으로 이걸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니까 내가 그 5만 원을 날린 거 아니야 지금.
형님, 죄송해요. 저 끊을게요. 저 축구해야 돼. 가요! 네, 네, 네.
이런 개 쌍놈의 새끼가.
네, 네, 수고하세요.
야, 돈 내놔.
네.
내 돈 내놔.